자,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번 주 시작을 좋지 않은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죠. 자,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이 미국발 증시 하락, 더욱이나 이 AI 거품론이 다시 한번 대두가 되었었죠. 자, 이렇게 또 AI 거품론의 반도체주들이 또 한번 털썩이는 모습이 나와줬다. 하이닉스, 삼성전자 모두 삼 퍼센트대 동반 하락세가 나왔다. 자, 미국에서 AI 거품론이 재차 불거지면서 하이닉스, 삼성전자 모두 동반 하락세를 맞고 있다. 지금이 미증시가 빠졌다라고 이렇게 나왔죠. 자, 헌데 저는 이 부분을 이미 주말에 말씀드렸었잖아요. 자, 지난 십이월 십사일 일요일이었죠. 지금이 충격 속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미증시가 일제히 급락, 더욱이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월요일장은 안 좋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고, 이에 따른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엔캐리 청산 공포심이 또 한 번 들어오고 있다. 코스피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다. 자, 지금 이 일본이 이번 달에 기준금리 인상이 기정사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엔캐리라는 말 작년에도 우리는 한번 들어봤잖아요. 자, 지난 이천이십사년 팔월 오일이 바로 이 블랙먼데이라고 할 만큼 국내 증시가 엄청난 큰 하락이 왔었죠. 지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최대 하락폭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피 기준으로 구 점 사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오면서 코로나 시기의 하락폭보다 더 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번 달 십이월 십구일이죠. 지금 이 일본 기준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 공포감이 또 한번 커지고 있습니다. 자, 헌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의 의견을 좀 말씀드리자면 이미 선반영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이미 하락하는 부분이 나와줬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금리 인상, 일본에서 금리 인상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국내 영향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욱이나 이번에 이런 부분들로 하여금 조정이 나온다라면 저는 오히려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이 삼성전자는 너무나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사 분기 반도체 영업이익이 무려 다섯 배 증가 예상이 된다. 내년에는 에이치비엠 수요까지도 증가를 할 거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고, 자, 최근에 엔비디아발 에이치비엠포 연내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사 분기 사상 최대 실적 가능하다. 목표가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는데, 자, 저는 이 십육만 원도 굉장히 낮은 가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왜냐하면 결국 이 구글이던 엔비디아던 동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건 삼성전자라는 거예요. 자, 엔비디아 지피유 이제부터 에이치비엠 들어가겠죠. 구글의 티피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삼성전자가 점유율이 가장 높습니다. 자, 이렇게 삼성 역전에 성공했다. 구글용 에이치비엠이 이미 육십 퍼센트 이상 납품이 들어가고 있다. 올해 삼성전자가 육십 퍼센트 이상 공급이 들어갔는데 더 중요한 건 내년에도 제일 공급사가 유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만큼 이제 내년이 더 기대가 되는 게 삼성전자이고, 자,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최근 이 범용 디램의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품귀 현상에 가격이 역전되었다. 내년에는 에이치비엠보다 비싸질 것이다 라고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디램 부분에서도 다시 한번 글로벌 일 위를 재탈환한 게 바로 이 삼성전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삼성전자는 이 급증 사이클에 진입을 했다. 극단적인 저평가다라는 말까지 붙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삼성전자는 미국발 AI 거품론 그리고 이 엔캐리 공포감이 들어오고 있지만 오히려 조정이 온다라면 저는 또 한 번 기회다라고 보여집니다. 결국 엔비디아, 구글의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건 바로 이 삼성전자이기 때문이고, 결국에는 실적이 계속 좋아지는 기업, 종목은 주가 어떻게 됩니까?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냐? 이 부분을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실 텐데, 자, 저는 적어도 이십만 원 이상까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겠죠. 자, 더욱이나 우리가 지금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한 가지밖에 없죠. 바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사람들인데, 자, 최근에 국내 주식시장 어떻게 흘러갑니까? 굉장히 좋죠. 몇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이런 기회의 장이 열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 이 삼성전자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지만 현 시점에 놓치시면 안 되는 이 종목까지 제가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본격적인 설명 드리기 전에 제가 정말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최근에 이 로봇 관련주들 흐름이 심상치 않죠. 자, 다시 한번 엄청난 수급이 쏠리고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로봇을 미래의 먹거리로 점찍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그리고 미래에도 주도 섹터는 로봇이다라는 부분인데, 자, 로봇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감속기가 핵심이죠. 최근에 이 로봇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감속기 관련주들의 상승 흐름을 한번 체크하고 가자라면 에스피지 일 개월 만에 무려 두 배 이상 상승 나왔죠. 우림 피티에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에스비비테크 역시도 일 개월 만에 두 배 이상의 상승이 따라와줬고 말 그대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만큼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이다라는 부분인데, 자, 제가 분명히 이 종목들, 이 기업들 말고도 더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 공급처들을 다 뜯어봤습니다. 공시적인 부분까지도 제가 해석을 해봤는데 제가 이렇게 아직 오르지 않은 감속기 관련 종목 한 가지를 찾아냈습니다. 자, 정확히 고정밀 드라이브 라인이죠. 로봇 감속기 관련된 전문 업체이고 특히나 공장 부지라든지 인프라 설비, 생산 설비 등을 구축하겠다. 자, 그리고 지금 이와 관련해서 알앤디 비용까지 투자를 하겠다. 바로 언제입니까? 투자 기간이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예요. 말 그대로 공장 증설을 하겠다라는 건 수요가 있기 때문이고, 수요가 어떤 부분입니까? 공급 계약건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이 내용이 기사화되면 제가 볼 때는 점상입니다.
삼성, 엘지, 현대차의 로봇 감속기 모두 납품할 수 있는 말 그대로 지금 이 슈퍼을이다 볼 수 있는 이 로봇 회사, 제가 한 종목을 포착에 성공을 했는데 당연히 남들 다 알 때 들어가면 늦죠. 자, 지금 이 종목 차트 한번 체크해 보시면 일봉으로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지난 오월부터 매집이 들어갔어요. 자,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상승하는 패턴을 만들어줬고, 자, 지금 어딥니까? 박스권 하단까지 지금 빠져있죠. 그리고 중요한 건 최근에 이 역배열을 깨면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역배열을 깬다는 게 어떤 말이죠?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최근에 백이십일선까지 깨는 패턴이 나주고 있고, 역배열을 깬다라는 건 상승이 이제 시작된다라는 걸 전조 증상으로 알 수 있죠. 단순하게 이 상단까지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두 배, 세 배 이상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런 종목은 말 그대로 기사화 되고 나면 요이 땅 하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종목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나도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수익 보려고 방송하는 사람 아닙니다. 서로 윈윈 해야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은 저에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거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호로 원픽이라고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공유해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수익 챙기시고 이 수익 인증까지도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당연히 뒤늦게 올라간 이후에는 올라타기는 굉장히 힘들죠. 늦기 전에 후회하지 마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 중인 만큼, 자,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호로 원픽이라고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아직 오르지 않은 이 로봇 감속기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이 종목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서 이런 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내년 생산분 고객 수요 이미 확보를 했다. 자, 증설까지 검토를 하고 있다. 자, 지금 이 에이치비엠 판매 전망에 대해서 내년 생산 계획분에 대해서도 이미 고객 수요를 확보를 했고, 자, 지금 이 내년 에이치비엠 생산 계획은 올해 대비했을 때 매우 대폭 확대 수립을 했다. 매출이 더욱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다만 추가적인 고객 수요가 지속 접수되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증설 가능성에 대해서까지 내부 검토 중이다라고 말을 했죠. 자, 지금 이 증설을 한다라는 건 공장을 더 짓겠다라는 거잖아요. 돈을 투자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돈을 투자해서 공장을 짓는다? 수요가 있기 때문에 짓는 거죠. 그 수요처가 어딥니까? 자, 에이치비엠 포 이미 개발을 완료했고 모든 고객의 샘플을 출하했다. 지금 이 모든 고객에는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엔비디아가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 굉장히 높죠. 고객사의 일정에 맞춰서 양산 출하 준비까지 돼 있다라고 전했다. 자, 지금 이 내년 에이치비엠 생산 계획분까지 이미 확보를 했다라는 거, 매출을 확보했다라는 거고, 추가적인 고객 수요 에이치비엠 증설까지 하겠다. 매출이 증가가 나온다라는 거죠. 자, 이게 중요한 이유가 삼성전자가 삼 분기 매출이 굉장히 좋게 나왔잖아요. 자, 매출 팔십육조, 영업이익 십이조, 역대 최대다. 자, 지금 이 에이치비엠 쓰리 그리고 엔비디아 등 양산 판매 들어가기 때문이다. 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죠. 매출 같은 경우에는 팔십육조 원으로 분기 최대치를 찍었죠. 자, 대부분 에이아이용 바로 이 에이치비엠 그리고 에스에스디의 매출 급증 때문이다. 자, 말 그대로 AI 시대가 오면서 에이치비엠 바로 이 반도체가 엄청나게 팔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스타게이트의 공식 파트너사로 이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함께 선정이 되었죠. 지금 이 스타게이트가 뭐냐 하면 지금 오픈 AI 바로 샘 올트먼이라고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 오픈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가 참여를 하죠. 자, 무려 칠백조 원 규모의 초대형 AI 데이터 센터의 인프라 구축 사업입니다. 자, 칠백조 원 규모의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공급이 들어간다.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말 그대로 엔비디아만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삼성전자가 조단위의 인수 완료를 들어갔죠. 정말 이 몇 년 만에 조단위 인수합병에 마무리를 했는데, 자, 지금 이걸 왜 했냐면 AI 데이터 센터 수요 대응 때문이에요. 유럽 최대 공조기기 업체 바로 이 독일 플렉트 그룹을 인수 절차를 완료했고 글로벌 공조 시장을 정조준한다. 자, 삼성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적극적으로 육성하겠다. 왜냐하면 인공지능 AI 시대에 고성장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 수요를 노린 결정이다. 글로벌 공조 시장에 진입해 선도 기업으로 나가겠다라고 강조를 했다. 자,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는 모습이고 그 미래 먹거리가 뭡니까? 바로 이 데이터 센터죠. 자, 결국에는 AI 시대가 왔고 에이아이는 대규모의 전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가 증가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 증가하면 어떻게 됩니까? 지피유는 물론이고 에이치비엠도 필수이기 때문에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더욱이나 앞서 말씀드렸던 오픈 AI 주도의 스타게이트 칠백조 원 규모의 데이터 센터 구축에 참여를 한다. 자, 엄청난 에이치비엠이 필요로 하겠죠. 삼성이 대량 공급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루트로 가고 있습니다. 자, 뭐 최근에 AI 시대 둔화될 거다, 고점 아니냐 이런 말들 많은데, 자, 이런 말들은 들으실 필요가 없어요. 전 세계 AI 투자 규모가 얼마나 됩니까? 일 점 오조 달러, 하나 가치로 이천백조 원입니다. 억이 아니죠. 조예요, 조. 자, AI 시대 이제 시작일 뿐이고 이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데이터 센터 계속해서 증가하죠. AI 서버가 증가하니 에이치비엠이 미친 듯이 팔렸다. 그렇기 때문에 삼 분기 매출이 좋았는데, 자, 사 분기를 넘어서 내년까지도 계속해서 좋을 수밖에 없죠. 자, 다음은 에이치비엠 포인데 엔비디아의 샘플링 작업이 들어갔다. 더욱이나 내방을 했고 AI 깐부 회동까지 했다. 지금 이 에이치비엠 포 삼성전자 공급 가능성 굉장히 높죠.
자, 더욱이나 전 세계적인 추모를 봤을 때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칩스법 등 에이아이를 국가 프로젝트로 밀고 있어요. 자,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해질세라 국가 프로젝트로 밀고 있죠. 자, 유럽은 어떻게 합니까? 산업 기반 그리고 데이터 센터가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수요는 어디서 가져가죠? 해외에서 가져가고 생산은 바로 한국이다. 더욱이나 한국 같은 경우에도 국가성장펀드에 무려 백오십조 원을 직접적으로 에이아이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죠. 자, 말 그대로 전 세계가 AI 인프라를 구축 중에 있고 지피유, 에이치비엠, 에스에스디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글로벌 AI 투자 흐름의 수혜는 그 중심에 누가 있다? 삼성전자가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십만 전자 돌파했을 때도 지금 저점이다라고 제가 꾸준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이십만 원은 물론 훨씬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우리는 삼성전자 단타 치려고 들어오신 거 절대로 아니잖아요. 지금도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내용 한 가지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국내 증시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습니까? 지난 이 사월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지금 이렇게 사월 기점으로 코스피 기준으로 두 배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부동산이고 코인이고 하실 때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먹을 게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죠. 자, 물론 최근에 증시 자체가 이렇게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투자처에서 돈이 쏠리고 있는 건 국내 주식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돈이 쏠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제가 지금 이 코스피가 급등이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바로 지금 이 사월부터 지속적으로 추천드렸고, 어떤 종목들 추천드렸죠? 자, 가장 먼저 제가 이 삼월 말부터 직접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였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정권이 바뀌고 원전 안 될 거다라는 말이 나올 때 저는 정확히 말씀 어떻게 드렸습니까? 원전이라는 게 단순하게 이 정치 싸움으로 안 할 수 있는 산업이 아니다. 전 세계적으로 AI 시대가 오고 있고 에이아이는 대규모의 전력을 필요로 한다. 헌데 이 전력난 오기 시작을 했죠. 전력난을 막기 위해서 유일한 에너지원은 원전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나라 정권이 맡기고 말고 지금 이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진행 중인 산업이기 때문에 그중 대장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빠르게 수혜를 입을 거다라고 추천드렸었죠. 자, 지금 언제였습니까? 자, 이렇게 지난 이 사월 삼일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었죠? 이만 이천 원 이하에는 그냥 쓸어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한 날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그리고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올라왔죠? 삼백오십 퍼센트가 넘게 급등이 나왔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오월에는 제가 이 조선업 관련해서 슈퍼사이클 아직 시작도 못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 말이 나오기 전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바로 어떤 종목이었죠? 자, 지난 오월 이일 제가 이 삼성중공업을 추천을 드렸었고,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 삼성중공업 어떻게 되었습니까? 폭발적인 성장이 나왔고 단기간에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에는 이 AI 반도체 관련으로 심상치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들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테니 지금 딱 한 가지 반도체 잡아야 된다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어떤 종목이었죠? 제가 바로 이 이수페타시스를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말 폭발적인 성장이 나와줬고 무려 세 배 이상의 점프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이 칠월에는 조선 관련해서 드디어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고, 자, 그러면서 아직 조선 관련 아무것도 안 들고 계신 분들, 뭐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 정말 많이 굵직한 종목 있겠지만 지금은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차트가 심상치 않다 말씀드렸죠. 그냥 나 올릴 거야 라고 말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팔천 원 이하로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죠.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 기점이었어요. 이 시점에 제가 심상치 않다 말씀을 드렸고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자, 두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팔월에는 AI 시대 결국 이 로봇은 당연히 빠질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질적인 대장주였죠. 이 로보티즈 팔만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시점에 추천을 드렸고 여전히 지금 본격 상승 시작도 못했다 말씀드렸죠. 폭발적인 상승이 또 한 번 나와줬고 로보티즈 역시도 단기간 삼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구월에는 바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금리 인하 바로 가장 큰 수혜는 바이오 관련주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굵직한 종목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비만 치료제 심상치 않은 상황이고 지금 이 디앤디 파마텍이 화이자 관련된 협력 기업이다라고 추천을 드렸고 제가 사만 원 이하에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난 이 시점 추천을 드리고 단기간 어떻게 되었죠? 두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월에는 결국 AI 시대에는 전력, 전선은 필수일 수밖에 없다. 헌데 지금 이 전력, 전선 관련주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실적이 주가에 반영이 될 지금 시점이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뭐 엘엑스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대한전선을 추천드렸죠. 실질적으로 주가 반영될 것이다. 만 육천 원 이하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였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한 달도 되지 않아서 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듯 우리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신 목적은 딱 한 가지죠. 돈 벌기 위해서, 수익 내기 위해서 하시는 걸 텐데 지금은 뭐 부동산이라든지 코인 보실 때가 아닙니다. 자, 돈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을 미리 선점을 해야겠죠. 자, 그렇기 위해서는 시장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어디로 이 돈이 흘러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디 섹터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주도 섹터가 될 부분에 대해서 미리 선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당연히 말은 쉽지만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흐름이라든지 특히나 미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자, 그리고 당장에 버블을 만들기 위한 섹터 찾는 것들 굉장히 중요하죠. 자, 물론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찾아보기 힘듭니다. 저도 힘들지만 저는 업이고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인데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 돈까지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방, 그리고 이 매달 매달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들 잡아서 큰 수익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당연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안심하시고 제 개인 전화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에 지금 이렇게 시장을 보시는 눈을 키우시는 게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이 계좌가 달라질 거고, 뭐 운이 좋아서 그리고 하루하루 수익 그리고 또는 손실 이런 부분으로 계속 가시는 게 아니라 꾸준히 계좌를 플러스 만드실 수 있는 길이 되겠죠. 자, 같이 공부도 하시고 실질적인 수익까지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빠르게 답변 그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이 돈이 되는 정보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